Reading 2 들어가겠습니다. 최근의 현상인데 주어져요. 자, of reality TV. 뭐 reality TV는 실시간 TV 이런 거예요. 실생활 보여주는 TV의 최근의 현상은 단수. 자, has created 현재 완료 계속적용법이요. 만들어 왔다. 인기 있는 음악의 genre 하면 장르예요. 자, whereby 는 그냥 그곳에서요. where의 뜻이에요. 그곳에서. 자, 어떠한 젊은, 자, hopeful, wannabe star까지. 자, 하면은 어떠한 젊은 또 형용사, 자, hopeful도 희망이 있는 형용사, 자, wannabe는 되기를 원하는 형용사, 이 전부 다가 누구예요? 한정사들이 star 수식해요. 자, 이 스타들이 can enter 들어갈 수가 있어. 자, 열린 대회에. 자, 우리 뭐 슈퍼스타 K 이런 거죠. 자, the winner, 참 승리자인데 of which. 자, 그래서 승리자고 of which whose의 뜻이죠. 그래서 이 대회예요. 대회, 그래서 competition 받아줘요. 이 대회 승리자는 becomes 단수예요. 되는데 국가적인 팝 아이돌이 되고, 자, thereby 또 그곳에서요. 자, 그래서 그곳에서 스타의 캐리어예요. 소유격. 자, 경력인데 stars. 아, stars가 동사로 썼네요. 자, 스타가 되는데, 자, career 경력을, 자, as 뭐로서의 경력이냐면은 팝 스타로서의 가수로서의 경력을 시작하게 돼. Starts 스타라고 했네요. <laughs> 시작합니다요. 자, the later stage. 더 후반 무대들은 televised 하면은 수동으로 여기서는 TV화 되어진다, 방영되어지는데 라이브로. 라이브 형용사예요. 살다 아니에요. 자, 그리고 countrywide viewing audience. 자, 그러면 countrywide 하면은 전국적인 viewing, 보고 있는 관중자들이, 자, votes 또 단수예요. 투표하는데 승리자를 위해서 자, by 문자나 telephone 전화에. 그 다음 the most interesting 가장 흥미로운 사실은 emerge 나타나는데 during 뒤에 구 들어갔죠. The process of this type of competition. 자, 이러한 종류란 말은 대회죠. 대회 참가해서 하는 종류의 대회 경기에서. 자, not anyone can become a star. 자, not anyone. 좀 부정어죠. 부정 부정. 어떤 사람이 아닌 사람은 어떤 사람도 아닌 사람이 팝스타가 될 수 있다. 어떤 사람도 아닌 말에서 뭐냐면 normal이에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일반인이 대회 나와서 지금 가수 된단 말이에요. 자, winner 승리자들은 inevitably는 not inevitably예요. 그래서 필연적으로. 자, those 일반적 사람이죠. 사람인데 who had not only been receiving intensive music performance tuition for some time. 엄청 길게 썼네요. 그래서 not only who 들어갔어요. who 뒤에 had, 또 그래서 who 생략되고 had 들어갔어요. 자, 이 사람들은 자, not only 받아왔을 뿐만 아니라 현재 완료 플러스 진행형이죠. 자, 강렬한 음악의 공연에 tuition, 돈을 자, 몇몇의 시간 동안 자, 또한 이 사람들은 had through 자, 겪어왔는데 공연의 경험을 자, 또한 그래서 또 not only but also 또한 들어갔죠. 자, 개발해 왔는데 이 사람들은 충분한 기술적인 능력을 자, to be able to present가 앞에 나오는 능력 수식해주는 형용사용법이에요.
자, 그러면 어떤 능력이냐면은 to be able to present, 제시할 수 있도록 그들 스스로를 as 뭐뭐로서요. 자, being 되는 것으로서 매우 near 가깝게 돼. to 전문적인 standard 기준에 준 전문가 얼마죠. 자, of performance of the popular music 그러면은 인기 있는 음악의 공연에. 자, early in the competition은 이 경쟁의 초반에서. 자, 짧게 말해서 저 myth 자, 신화죠. 자, the popular music performance. 그럼 인기 있는 음악 공연자들에 대한 잘못된 뭐 신화는 이들 뭐 쉽게 되는 게 아니고 어렵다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답은 자, within everyone's grasp. 자, 그러면은 모든 사람이 이해하는 것은 seem to be far이에요. 이거 여기가 지금 중심이에요. 자, from being true. 진행형 수동태로 썼죠. 아, 진행형으로 썼죠. 지금 전치사 뒤에 명사 썼어요. 그럼 진실이 되는 것부터는 거리가 멀다. 그러면 everyone's grasp에서 자, grasp은 이해란 뜻이에요. 그래서 쥐단 뜻이 아니고 이게 주제죠. 그러면 실시간 지금 경기 뭐 슈퍼스타 K 같은 참가 경연 대회에서 사실상 일반 사람들이 되는 것 같지만 얘들도 다 돈으로 처발처발한 것이다. 이게 주제입니다.